11월 8일 토요일 J리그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모든 경기 분석은 네이버 카페에서 확인 바랍니다. 가시마는 4-4-2 전형 속에서 스즈키와 엘베르의 투톱이 완벽한 호흡을 이루고 있다. 스즈키는 중앙에서 피지컬을 활용해 버티며 세컨드 경합에서 우위를 점하고 엘베르는 순간적인 방향 전환으로 박스 침투 타이밍을 끌어낸다. 후나바시는 하프스페이스를 자유롭게 오가며 상대 미드필더 라인과 수비 라인 사이의 간격을 흔드는 핵심 자원이다. 그의 패스 타이밍과 중거리 슈팅 감각이 팀의 공격 템포를 끌어올린다. 또한 양쪽 풀백이 번갈아 오버래핑하며 폭을 넓히기 때문에 상대 수비가 쉽게 정렬되지 못한다. 수비 전환 시에도 중원 압박 타이밍이 정교해 상대의 전개를 초반부터 끊어내는 장면이 자주 연출된다. 이러한 전술적 완성도가 리그 1위 자리를 확고히 만드는 이유다. 요코하마 FC는 3-4-3 전형을 유지하지만 수비 전환 시 미드필더 라인이 제자리를 잡지 못한다. 특히 윙백들의 복귀 타이밍이 늦어 세컨드 지역에서 상대에게 주도권을 허용하는 경우가 많다. 루키앙은 문전 앞에서 존재감이 있지만 중원에서의 볼 연결이 끊겨 고립되는 상황이 잦다. 주앙 파울로와 오구라는 전방 압박에 적극적이나 공수 전환이 느려 역습 상황에서 뒷공간을 내준다. 결국 전술적 간격 유지가 되지 않아 상대의 하프라인 침투를 막기 어렵다. 리그 18위라는 순위가 단순한 운이 아니라 구조적인 문제에서 비롯된 결과다. 가시마는 조직적으로 완성된 전술 구조를 통해 리그 1위를 유지하고 있다. 특히 후나바시의 공격 전개 능력과 엘베르의 침투가 살아나는 순간 요코하마 FC의 수비 라인은 버티기 어렵다. 이 경기는 홈의 에너지와 전술 밸런스가 어우러진 가시마가 무난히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도쿄베르디는 3-4-3 포메이션을 활용해 전방 압박과 빠른 전환 속도를 강점으로 내세운다. 소메노는 최전방에서 폭넓은 움직임으로 상대 수비 라인을 흔들고 후쿠다는 좌측 하프스페이스를 파고드는 인사이드 무브로 결정적인 찬스를 만든다. 메시노는 공격 템포를 조절하며 페널티 박스 근처에서 마무리 루트를 설계하는 중심축 역할을 수행한다. 또한 중원 라인에서의 압박 전환이 매끄럽게 이어지며 세컨드볼 이후 빠른 재정비로 공격 전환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다. 이들의 유기적인 움직임이 어우러지면서 전방에서부터 후방까지 라인 밸런스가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다. 홈 경기에서의 압도적인 템포 유지 능력 또한 베르디의 강점이다. 특히 후반부로 갈수록 체력 분배가 뛰어나 상대보다 더 긴 호흡으로 경기를 이어간다. 결국 이들의 전방 압박과 후쿠다의 침투 능력이 맞물릴 경우 경기의 흐름은 도쿄베르디 쪽으로 기울게 된다. 후쿠오카는 같은 3-4-3 포메이션을 사용하지만 전환 속도에서 불안한 장면이 자주 나온다. 벤 칼리파는 중앙에서 볼을 지켜내는 능력이 탁월하지만 주변 지원이 늦어 고립되는 경우가 많다. 코노는 중원에서 볼 간격 조절을 시도하지만 체력 부담이 누적될수록 압박 대응이 늦어진다. 마츠오카는 측면에서 활로를 열지만 라인 간격이 벌어질 때 커버 타이밍이 불안정하다.
특히 후반 막판으로 갈수록 수비 집중력이 떨어지며 중원 압박이 끊기면서 파이널 서드에서 수비 공간이 열리는 경우가 많다. 결국 이 부분이 도쿄베르디에게 결정적인 찬스를 내주는 약점으로 작용하고 있다. 원정 경기에서 멘탈적인 흔들림이 자주 발생하는 점 또한 부담 요인이다. 도쿄베르디는 홈에서의 리듬과 압박 강도를 바탕으로 후반에도 공격 템포를 유지할 가능성이 크다. 후쿠오카가 초반엔 버티겠지만 체력 격차가 누적될수록 실점 리스크는 커진다. 결국 이 경기는 도쿄베르디가 템포와 집중력에서 앞서며 승리를 가져갈 흐름이다. 삿포로는 4-2-4-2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조직적인 전환과 빠른 측면 전개를 중심으로 경기를 풀어나간다. 아마두 바카요코는 탄력적인 침투 움직임으로 상대 수비 뒷공간을 흔들며 전방에서 활발히 움직이는 유형이다. 다나카는 중원에서 템포 조절과 압박 완화에 능하고 순간적인 방향 전환으로 볼순환의 중심 역할을 수행한다. 미야자와는 중거리 슛과 세트피스 상황에서 위협적인 킥력을 자랑하며 득점 루트 다양화에 기여한다. 또한 홈 경기장의 기후와 환경에 완벽히 적응해 있는 점은 이번 경기에서 큰 이점으로 작용할 것이다. 홋카이도의 차가운 기온과 특유의 피치 컨디션은 원정팀에게는 낯설고 부담스러운 요소다. 그렇기 때문에 경기 초반부터 삿포로가 주도권을 쥐고 압박 강도를 높일 가능성이 높다. 특히 홈팬들의 열띤 응원 속에서 에너지 레벨이 상승하며 후반 체력전에서도 강세를 보일 수 있다. 결국 전술적인 완성도뿐만 아니라 환경적 이점에서도 삿포로가 우위에 서 있다. 오이타는 3-1-4-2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후방 빌드업과 중원 점유율 확보에 중점을 두지만 이번 경기는 장거리 이동의 피로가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 아리마는 최전방에서 버티는 역할을 맡고 있으나 체력 저하 시 압박 반응 속도가 떨어진다. 노무라는 중원에서 볼 배급 능력이 뛰어나지만 상대 압박이 강할 때 실수가 잦은 편이다. 사카키바라는 좌우 전환에서 정확도가 높으나 원정 피로 누적 시 커버 범위가 좁아지는 경향이 있다. 이러한 피로 누적은 후반으로 갈수록 뚜렷하게 드러나며 수비 집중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다. 결국 오이타는 체력 관리 측면에서 홈팀보다 불리한 조건에서 경기를 운영해야 하는 상황이다. 압박을 피하려는 빌드업 시도에서 실수가 반복되면 하프라인 부근에서 삿포로에게 공격권을 내줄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피로 누적에 따른 전술 실행력 저하가 치명적 약점으로 작용할 수 있다. 홋카이도의 기후, 장거리 원정의 피로, 그리고 홈의 응원 분위기까지 모든 요소가 삿포로에게 유리하다. 오이타는 전술적 완성도보다 체력 부담이 앞서는 경기일 가능성이 높다. 결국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압박 밀도가 떨어지며 삿포로의 결정력이 빛을 발할 것이다. 홈의 환경과 안정적인 밸런스 속에서 삿포로가 승리를 완성할 가능성이 높다. 에히메는 후지하라와 유쿠토모를 중심으로 4-4-2 전형을 구성하지만 라인 간격 유지가 불안정하다. 후지하라는 공격 전개 시 왕성한 활동량으로 볼을 배급하지만 수비 전환 시 복귀 속도가 느려 측면 공간이 자주 노출된다. 유쿠토모는 미드필드 중앙에서 빌드업을 시도하지만 압박이 들어올 때마다 패스 정확도가 떨어지는 단점이 있다. 호소야는 최전방에서 포스트 플레이를 시도하지만 팀 전체의 지원 속도가 느려 고립 고립되는 장면이 많다. 무엇보다도 에히메의 수비 조직력은 시즌 내내 리그 최하위 수준을 벗어나지 못했다. 35경기 동안 63실점을 허용하며 경기당 2골 가까이 내주는 최악의 수비 효율을 보이고 있다. 라인 정렬이 느리고 커버 타이밍이 엇나가 상대 공격을 차단하기보다는 따라가는 형태의 수비가 반복된다. 결국 중원 압박이 통하지 않고 세트 상황에서도 마크가 느슨해 실점으로 직결되는 장면이 잦다. 나가사키는 야마사키와 마테우스 제주스를 전방에 배치하고 마스야마가 중원에서 템포를 조율하는 구조를 취한다. 야마사키는 움직임이 활발하고 상대 수비 뒷공간을 노리는 타이밍 침투가 뛰어나다. 마스야마는 볼 배급 능력이 안정적이며 전진 패스를 통해 공격 리듬을 만들어내는 데 능하다. 마테우스 제주스는 개인 돌파와 세트피스 상황에서 강력한 킥 능력을 보여주며 결정적인 찬스를 직접 만들어내는 선수다. 특히 나가사키는 세트피스 활용 능력이 매우 높다. 코너킥과 프리킥 상황에서 정확한 킥과 세컨드볼 반응이 모두 빠르다. 또한 라인 전진 속도가 빠르고 측면 전환 플레이도 매끄럽다. 공격 템포를 유지하면서도 수비 전환이 빠르고 중원에서의 압박 강도 또한 리그 상위권 수준이다. 에히메의 불안정한 수비 라인과 비교했을 때 나가사키는 전술적 완성도와 피지컬 밸런스 모두에서 확실한 우위를 점하고 있다. 특히 후반으로 갈수록 마테우스 제주스의 정확도가 빛을 발하며 세트피스 한 방으로 승부를 결정할 가능성이 크다. 에히메는 리그 최하위 수비 조직으로 인해 경기 내내 불안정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 반면 나가사키는 세트피스 완성도와 공격 템포가 안정적이며 결정적인 찬스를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팀이다. 결국 이번 경기는 조직력과 완성도의 차이가 분명하게 드러날 매치업이다. 나가사키가 전술적 밸런스와 세트피스 집중력을 앞세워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가와사키는 4-2-3-1 전형을 바탕으로 짧은 패스 전개와 라인 간 유기적 움직임이 돋보인다. 오제키는 전방으로의 볼 운반과 템포 조절에서 중심 역할을 하며 하프스페이스 침투 타이밍이 날카롭다. 에리소는 피지컬을 활용해 상대 수비를 등지고 볼을 지켜내며 이선 침투 루트와의 연계를 원활하게 이끈다. 다치바나다는 중원에서 수비 가담과 공격 전환의 중심을 맡아 전환 속도를 안정시킨다. 특히 홈에서는 점유율을 바탕으로 상대를 밀어붙이며 세컨드볼 회수 후 전환 타이밍을 빠르게 가져가는 운영이 강점이다. 또한 포백의 강역 유지가 뛰어나고 중앙 빌드업 구간에서의 패스 정확도가 높아 실수가 거의 없다. 이런 구조 덕분에 후반으로 갈수록 가와사키의 공격 흐름은 더욱 유기적으로 강화된다. 오카야마는 3-4-3 전형이지만 미드필더 라인의 수비 전환 속도가 느려 상대에게 중원 주도권을 내준다. 이치미는 최전방에서 활발히 움직이지만 주변 지원이 부족해 고립되는 장면이 잦다. 아타루는 볼 배급은 나쁘지 않으나 압박이 들어올 경우 판단이 늦어 실수를 범하는 경우가 있다. 후지타는 수비형 미드필더로 전환 시 포지셔닝이 늦어 세컨드 지역에서 쉽게 공간을 내준다.
특히 수비 전환 시 미드필더 라인이 제자리를 잡지 못하며 상대의 빠른 패스 전환에 취약한 모습을 반복한다. 수비 블록이 무너질 때마다 측면 커버가 따라붙지 못해 박스 앞 공간이 쉽게 열리는 약점을 보인다. 결국 라인 간격 붕괴와 커버 타이밍의 문제로 인해 경기 후반 실점 확률이 높다. 가와사키는 홈에서 빌드업 구조와 전환 속도 모두 완성도 높은 팀이다. 반면 오카야마는 전환 시 미드필더 라인의 위치가 무너지고 세컨드 지역에서 공간을 내주는 약점이 치명적이다. 결국 이 경기는 오제키의 전술적 역할과 에리손의 연계 플레이가 돋보이며 가와사키가 흐름을 주도할 가능성이 높다. 공격 전개, 라인 유지, 경기 템포 모두 가와사키 쪽으로 확실히 기울어 있다. 쇼난은 3-1 사이에서 윙백의 높이를 과감히 올리며 하프 스페이스를 먼저 점유하려는 팀이다. 오노세는 템포를 끌어올리는 전진 패스로 전개의 속도를 바꾸고 박스 앞에서 마지막 선택의 질을 높인다. 오다는 측면에서 안쪽으로 파고드는 인사이드 무브로 수비 간격을 벌려주고 세컨드 지역에서 재가담으로 압박의 강도를 유지한다. 스즈키는 최전방에서 등지는 움직임으로 공을 지켜주며 cutback에 맞춘 원터치 마무리로 효율을 끌어올린다. 중앙의 홀딩축은 압박 유도 후 패스를 비워둔 공간으로 빼며 전환 국면에서 이선의 침투를 즉시 연결한다. 수비 전환에서도 윙백의 복귀 타이밍이 빨라 측면 뒷공간을 열어 두지 않으려는 리스크 관리가 안정적이다. 세트피스에서는 근거리 스크린과 두 번째 라인 슈팅 루트를 병행해 리바운드 장면에서 추가 기회를 만든다. 결국 쇼난은 템포 변조와 라인 간 침투로 상대의 느린 정렬을 앞질러 찬스를 누적할 가능성이 높다. 알비렉스 니가타는 4-4-2에서 볼순환을 중시하지만 전개 속도가 지나치게 느려 상대 수비에게 정렬 시간을 허용한다. 하세가와는 측면에서 볼 운반은 안정적이나 크로스 선택 직전에 템포를 잃으면 유효 박스 진입이 늦어진다. 마트스 모라이에스는 1대1에서 기술적으로 해법을 찾지만 지원각이 늦어 세컨드 연계가 끊기는 구간이 반복된다. 시라이는 라인 유지를 우선하면서 안전지향 패스를 선호해 전진 폭을 넓히는 순간이 제한적이다. 중원의 간격이 벌어지는 타이밍에는 하프스페이스 커버가 지연되어 상대의 전진 패스가 정면으로 스며든다. 수비 블록을 낮춰도 뒤존 차단이 완전하지 않아 두 번째 장면에서 중거리와 cutback에 동시로 노출된다. 세트 수비에서도 매치업 교체가 늦어 세컨드 장면 처리가 깔끔하지 못한 단점이 드러난다. 결국 느린 전개와 제한된 전환 속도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는 쇼난의 빠른 압박과 침투에 수세로 밀릴 소지가 크다. 쇼난은 속도 전환으로 상대의 느린 정렬을 앞지르며 박스 진입각을 꾸준히 만든다. 알비렉스 니가타는 전개 속도 한계로 두 번째 장면에서 계속 뒤쫓게 될 가능성이 높다. 결국 홈의 리듬을 선점한 쇼난이 흐름을 지키며 마무리할 것이다. 가시와 레이솔은 3-4-3 전형을 기반으로 중원 압박과 전환 템포를 중심으로 경기를 풀어간다. 카키타는 박스 근처에서의 움직임이 매우 정교하며 상대 수비 간격을 흔드는 전방 움직임으로 득점 루트를 만든다. 고이즈미는 중원에서의 패스 템포 조절 능력이 뛰어나며 좌우 전환 시 빠른 패스 연결로 공간을 창출한다. 야마다는 방향 전환이 탁월한 선수로 상대 압박을 무력화시키는 탈압박 각을 만들며 이를 기반으로 공격 템포를 끌어올린다. 가시와는 하프라인 근처에서의 빌드업 안정성이 매우 높고 측면 윙백의 오버래핑 타이밍도 정교하다. 특히 중원에서 상대 압박을 받는 순간 야마다를 중심으로 한 삼각 패스 전개로 압박을 풀어내는 능력이 탁월하다. 그 결과 전환 과정에서 빠른 속도로 상대 수비 라인을 공략하며 세컨드 지역에서의 점유율도 안정적으로 확보한다. 홈경기에서는 조직적인 전방 압박과 높은 볼 점유율로 경기를 완벽히 통제하는 흐름을 자주 만들어낸다. 나고야는 3-4-1-2 전형으로 경기의 중심을 중원에 두지만 탈압박 과정이 단조롭다. 키무라는 수비 집중력이 높지만 빌드업 시 패스 선택이 제한적이어서 상대의 전방 압박에 자주 막힌다. 모리는 활동량이 많으나 압박 회피 후 연결 패스가 단순해 공격 전환이 늦어지는 경향이 있다. 이즈미는 이선에서의 전진 패스 시도는 있지만 위치 선정이 일정하지 않아 전개 속도를 유지하기 어렵다. 나고야는 중원 미드필더 라인이 압박에 쉽게 말려들며 세컨드볼 대응 타이밍이 늦어 역습에 취약한 편이다. 또한 수비 라인 간격이 넓게 벌어지며 하프스페이스 커버가 불안정해 중앙 공간이 자주 열린다. 이로 인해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압박 내성 부족이 드러나며 전개 루트가 단조로워지는 단점이 반복된다. 결국 빌드업이 끊기는 순간 공격의 리듬이 완전히 무너지고 역습 상황에서 뒷공간 노출이 잦아진다. 가시와 레이솔은 야마다 중심의 탈압박 구조와 빠른 전환 플레이를 통해 경기 주도권을 가져올 가능성이 높다. 반면 나고야는 빌드업 과정에서 압박 해소가 늦고 전술적 다양성이 떨어지는 약점을 노출하고 있다. 결국 홈에서의 압박 완성도와 템포 조절 능력, 이 두 가지를 모두 갖춘 가시와 레이솔이 승리를 거둘 확률이 높다. 야마다의 탈압박과 고이즈미의 전환 패스, 그리고 카키타의 마무리가 결합될 순간 홈 팬들의 함성이 터질 것이다. 네이버 카페에 오시면 전 경기 분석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추천하기 누르시면 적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 누르시고 보다 빠르게 분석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